일론 머스크, 젠슨 황, 샘 올트먼이 요즘 가장 탐내고 있다는 이것, 바로 데이터 센터인데요. 유튜브나 SNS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데이터를 처리할 뿐만 아니라
In the future, data centers are going to be thought of, as I mentioned earlier, as an AI factory.
요즘 불붙은 AI와 슈퍼컴퓨터 개발 경쟁에 데이터 센터가 필수 조건이 되면서 수요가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When the data center goes live early next year, it will house what is literally the most powerful supercomputer on planet Earth.
지금 전 세계는 데이터센터 전쟁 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등 빅테크는 물론 세계 각국 정부 차원에서도 데이터센터에 대규모 투자를 앞다퉈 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데이터센터의 미래로 이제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폐광들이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해외에선 폐광에 데이터센터를 짓는 사례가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잠깐! 광산하면 좁고 어두운 갱도가 먼저 떠오르는데 그 큰 장비들을 어떻게 그 좁은 곳에 다 넣지 싶은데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갱도는 물자를 나르는 통로고요. 규모가 큰 광산은 아파트처럼 여러 층으로 되어 있을 만큼 훨씬 깊고 넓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에선 미주리와 캔자스의 폐광을 활용한 대규모 데이터 센터가 건설됐고요. 노르웨이도 버려진 광산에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넣어 운영 중이라고 해요.
How far underground are we here?
We're 56 meters below ground.
Yeah, it feels a bit like James Bond's lair. It's safe, it's secure, and it ticks a lot of environmental boxes.
실제로 이 데이터 센터는 폐광을 개조해 만든 덕에 초기 건설 비용을 크게 줄였고요. 바닷가 근처라 수력 발전으로 전력의 98%를 해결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비용을 절반 넘게 줄일 수 있었다고 해요. 데이터 센터의 골머리를 앓고 있는 기업들로선 폐광이 그야말로 잭팟인 거죠. 특히 폐광에 데이터 센터를 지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온도인데요. 서버는 열에 상당히 취약해서요. 이 열을 제대로 식히지 못하면 서버의 성능과 데이터 센터의 안정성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해요. 왜 마이크로소프트가 데이터 센터를 아예 바다에 빠뜨렸다는 소식이 화제가 되기도 했잖아요. 이런 시도도 데이터 센터의 온도를 낮추기 위한 눈물나는 노력이었던 거죠. 그런데 애초에 지하 깊은 곳에 위치한 폐광은 추우나 더우나 늘 한결같이 10도대의 서늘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다 보니 데이터 센터로는 그야말로 최적의 조건인 셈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폐광이 서늘하다고 해도 서버가 열심히 일을 하는 만큼 열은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이 열을 식혀줄 수 있는 게 또 바로 광산 주위를 흐르는 지하수라고 해요.
두껍지 않은 수관 같은 걸 만들어서 데이터 센터 내에 코일처럼 거기에다가 쭉 부착을 하는 거예요. 지하수를 수관을 통해서 데이터 센터 안에 넣었다가 빼서 열을 흡수한 다음에 밖으로 빼내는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폐광의 잠재력을 확인한 전 세계 기업들이 주목하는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우리나라인데요. 우리나라는 좁은 면적에 대비해 광산이 많을 뿐만 아니라 석탄 생산이 막을 내리면서 문을 닫은 폐광만 전국에 300곳이 넘습니다. 게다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노르웨이처럼 자연재생 에너지를 활용할 수도 있다고 해요. 이렇다 보니 얼마 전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우리나라 AI 수도 건설에 힘을 보태겠다며 대규모 투자를 약속하기도 했는데요.
향후 5년간 아시아 태평양 지역 AI 및 재생에너지 전환을 위해 필요한 대규모 투자 방향을 공동으로 준비해 나가기로.
해외에서 바라보는 우리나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안정성이라고 해요.
아시아 태평양 쪽에 거점의 데이터 센터가 있다고 하면 그게 어디가 되느냐. 동북아시아를 봤을 때는 중국은 검열이라든지 보안의 문제들 때문에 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사실은 제한을 받고 있잖아요. 일본과 우리나라인데 일본은 지진에 대한 어떤 이슈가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가 낫지 않을까 그런 거죠.
물론 우리나라도 휴전국가라 전쟁의 위협이 남아있는데요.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건 바로 좋은 품질의 전기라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전력 품질이 되게 좋아요. 한전이라는 공기업에서 굉장히 연속적으로 끊기지 않고 잘 공급되고 정전이 거의 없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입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요즘 전 세계의 주목을 받는 폐광 데이터 센터에 도전장을 내민 곳이 있었으니 바로 전라도 장성의 건동광산입니다. 이제 막 걸음마를 뗀 단계지만요. 건동광산은 총 길이 55km에 깊이는 221m로 국내에서도 손꼽히게 크고 깊은 광산이라서요. 이 폐광을 AI 데이터센터로 개발하는 프로젝트가 추진되고 있다고 해요.
이제 저희가 국내 기업과 데이터센터 유치를 위해서 MOU를 체결한 상태이고요. 전체 깊이가 14층이다 보니까 입지적인 유리함이 있어서 데이터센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저희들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폐광의 데이터센터를 지을 때 해결해야 하는 문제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ICT 기업들과의 접근성이 좋아야 하는데 좀 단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데이터센터 단지를 조성하려고 한다면 접근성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교통 인프라에 대한 투자도 상당히 필요하지 않을까.
세계적인 데이터센터 열풍 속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폐광. 역사 속으로 사라진 폐광이 우리나라 데이터센터의 미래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